경기를 뛰었던 선수들이 또 출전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체력적인 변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런 것도 있겠지만 뭐 올스타전이니까요.
예. 그렇죠.
조금 즐겨야 되겠죠.
네, 절대 부상은 당하면 안 되겠고요.
그렇죠.
이제 아, 팬분들을 위해서 좀 즐거운 자, 강인수 선수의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마이네임이라는 그룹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올스타 A조 그리고 B조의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스타즈 선수들 지금 점프볼 진행이 되는데 박광재 선수와 강인수 선수죠.
네. 네.
강인수 선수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거 반칙 아닌가요? <laughs> 어! <laughs> 자, 시작부터 휘슬 다시. 지금 놀랐어요, 강인수 선수가.
자, 네.
예. 자, 강인수 선수가 강인수 페이크 동작 이후에 미드레인지 점퍼 성공합니다.
네, 좋았어요.
오늘의 첫 득점은 강인수 선수가 올립니다. 공을 잘했는데요. 비어있습니다. 강인수, 강인수의 레이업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정확하죠?
예. 자, 시...
움직임이 별로 없으니까요.
아, 지금 강인수 선수와 정준우 선수. 자, 지금 이 비...
그래서 어, 리바운드라든가 루즈 볼 잡아서 지금 그 속공에 성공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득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지척을 보여줬는데요. 강인수 선수인가요? 강인수, 박재민 선수가 뭔가 토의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떤 이야기를... 사실 이 선수도 상당히 예선전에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인데 스포츠 능통 배우가 되겠습니다.
네.
최근에 뭐... 자, 지금 라인을 밟았나요?
네. 같은 팀이라 아주
전 타임을 불렀던 천은숙 감독. 다시 한번 화이팅을 다지고 있는 올스타 B팀입니다.
그 어, 선수들 바짝 끌어올리는데요.
네. 되는데요.
네. 아, 본인이 원드리블 정도 하고 바로 올라가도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드는데 지금 드리블도 안 될 것 같아요.
네.
일 점 이 초는.
지금 이